가전 백수예요. <laughs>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
지금부터 플렉스 노트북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와, 박수! 와. <gasps> 너무 예뻐요. 네, 제가 뜯어보겠습니다. 안 뜯어져요. 아, 됐어요. 이렇게 삼성 컴퓨터가 아무튼 좋대요.
용품 있고, 자, 감사드립니다.
감사드립니다. 그건 뭐죠?
이거는 아마 설명서. 그리고 여기는 어댑터.
오,
어댑터 이렇게 생겼어요. USB-C 타입이에요.
진짜 이번에는 C타입이군요.
C 타입. 이거 헤드폰 충전도 할 수 있고요.
아, 진짜 저는 휴대폰이 아이폰이어서 아쉽습니다. 그건 뭐죠?
HDMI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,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까 이 S더랑은 뭔 차이예요?
이더넷은 이더넷 인터넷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거.
아, 이더넷이고요.
이거는 모니터 연결할 수 있는, 여기 있죠.
S더는 뭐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런 거 연결할 수 있는.
아, 네, 모니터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답니다.
이거는 뭔지 모른대요. USB 연결할 수 있는.
USB. <gasps> 드디어 이제 노트북을 꺼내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어떤가요?
아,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다 왔나 봐요. 각이 되게 예쁘게 잘 졌다고 했는데 진짜 각이 너무 예뻐요. 2020년 색이 블루라던데 너무너무 잘 빠졌네요. 인정? 열어볼까요?
진짜
이제 열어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그 갤럭시북 플렉스 맞죠? 너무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이거 나 이제 한 5년 동안 같이 써야 되는데 5년 동안 같이 쓸 예정입니다. 이렇게 끝에 모서리도 진짜 예쁘게 잘 펴졌고요. 자, 이게 한번 접어볼래요? 터널 모양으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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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메이징, 어메이징 하죠, 아주.
oh my god, oh my god, 진짜 아주 예쁘게 자연스럽게.
펜 어딨어요, 펜?
펜 여기.
펜 어떻게 빼요? 펜 이렇게 누르면 펜이 빠집니다. 와. 어머.
노트 유저분들 소리 질러.
네. 오! 네, 노트펜과도 똑같이 생겼고요. 오, 예뻐요.